안녕하십니까. 온라인 교육기관에서 도시계획기사 시험 강의하고 있는 김윤수입니다. 네, 오늘은 기출문제 해설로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강의할 내용은 천구백십이 년도 기사 일 회 시험에 나왔던 필기시험 내용을 가지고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문제는 다음의 도시계획 관련 이론 중 논리의 일관성이나 최적의 대안을 제시하기보다 지속적인 계획의 조정이나 적용을 통하여 계획의 목표를 추구하는 접근 방법은 어떠한 계획 방법론이냐라고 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에, 여기서 우리가 이제 그 문제에서 키워드를 읽, 읽어야 되는데요. 여기서는 예, 키워드가 지속적인 계획의 조정과 적용이라고 하는 용어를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어, 끊임없이 사안에 따라서 어, 사안이 나오면 해결 방안을 찾아나가는 뭐 이러한 방식, 이러한 방식을 우리는 점진적인 계획이다라고 어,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 정답은 이 번 아, 점진적인 계획이 되겠는데요. 아, 이, 어, 문제가 나온 김에 우리가 아, 점진적 계획뿐만이 아니라 아, 종합적으로 알아야 될 건 첫 번째, 에, 종합적 계획 이론. 요거는 어, 기본 개념이 아, 전지전능한 아, 개념으로 접근하는 거죠. 그래서 계획가가 모든 것을 다 완벽하게 알, 알아서 종합적으로 가장 합리적인 계획을 수립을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종합적 계획 이론의 키워드는 이제 합리적이다. 이거죠. 합리적. 신의 입장이 돼서 완벽한 상태로 계획을 총괄 마스터 플랜을 만들어낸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종합적 계획 이론이고요. 점진적 계획 이론은 이러한 합리적 이론의 문제점, 어떻게 사, 어, 계획가가 완벽하게 모든 문제를 다 이해하고 그거를 정리해 나갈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거에 대한 반론으로 나온 거죠. 그래서 점진적 계획 이론이라고 하는 건 그렇지 않다. 건건이 사안에 발생될 때마다 그것들을 해결해 나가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건 아, 지속적인 조정이 이제 키워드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그러한 한, 한 종합적인 계획 이론과 점진적 계획 이론을 합해서 새롭게 만들어진 것이 이제 혼합 주사적 계획 이론 이렇게 부릅니다. 혼합 주사적. 두 개를 믹싱한 거죠. 점진적인 사항들, 세부적으로는 그걸 따르고 종합적으로는 목표를 정해놓고 출발하자라고 하는 그런 개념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와 좀 다른 분야로 에, 나온 것이 이제 옹호 이론이랍니다. 옹호 이론. 이거는 이제 시민사회 단체를 주도하던 분이 이제 옹호, 자기네 시민단체 입장에서도 계획안을 만들어서 제시를 하고, 관공서에서, 그러니까 실제 집행 단계에서 여태까지 계획을 하는 그 어떤 그 주류 집단의 계획안과 그 다음에 피해를 보는 저층 시민들의 집단 간의 계획안을 내놓고, 어, 그걸 가지고, 어, 선택을 해서 진행을 하자라고 하는 것이 이제 옹호 이론이죠. 그렇지만 옹호 이론에 여러 가지 이제 좀 제약이 있어서 이거를 보완해서 나오는 것이 이제 선택 이론이다. 선택 이론이다. 그렇죠? 그죠? 그래서 선택 이론이 예, 조금 더 현실성이 있는 내용이 되겠죠. 요거는 완벽하게 계획안을 만들어서 대, 대 A안, A안과 B안을 만들겠다라는 개념이고요. 어, 선택 이론은 그것이 아니고 A안을 만들 때 여러 가지 단계가 있겠죠. 단계마다 안을, 대안을 같이 협의하면서 만들어 가겠다라고 하는 조금 더 현실적인 내용이 되겠고요. 아, 그 다음에 이제, 아, 여기 바뀌었네요. 선택 이론이 먼저 나왔고, 아, 그 다음에 이제 옹호 이론이 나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요와 같은 것들을 총, 어, 다시 이제 믹싱을 해서 나온 게 교류 이론이죠. 교류적 계획, 계획 이론이죠. 교류적 계획론. 즉, 예, 이런 어떤 누구와, 누가 계획을 수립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시민들하고 끊임없이 대화를 통해서 교류해가면서, 어, 계획을 수립하는 것이, 예, 중요하다라고 하는, 아, 개념이고요. 이와 이제 조금, 음, 반대적인 개념이 여기 나와 있던 급진적 계획 이론. 이거는 이제 확, 어, 내용을 뒤집어서 계획을 수립을 한다라고 하는 어떤 그런 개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어, 요번에 답은 우리가 일 번의 답은 지속적인 계획의 조정을 요구하는, 아, 계획 방안이기 때문에, 에, 점진적 계획 이론이 답이 되겠습니다. 예, 두 번째, 에, 다음 중 압축도시의 도시구조로 적합하지 않은 것은 무엇이냐라는 겁니다. 자, 여기서 키워드는 이제 압축도시죠. 압축도시, 컴팩트 도시. 컴팩트 도시라고 하는 것은 이제 최근에 나오고 있는, 아, 우리가 New Urbanism의 개념이죠. 예, 과거의 도시 개념은 urbanism이라고 하는 것, 전통적인 urbanism은 사람들을 많이 모아서 도시가 커나간다라고 하는 개념이고요. 그 다음에 어, New Urbanism은 그동안 도시들이 크다가 커나가는 게 주로 뭐, 뭐, 어, 어떤 식으로 커나갔습니까? 바깥으로 이렇게 확산됐죠. 예, 확산되고 오히려 내부가 공동화되는 현상들이 일어났다라는 거죠. 그죠? 공동화 현상이 일어났다. 그래서 New Urbanism은 이런 공동화 문제를 해결하고 확산이 아니라 내부로 들어오자, 내부를 가꾸자. 바깥에 개발하는 것보다 이미 기본시설과 역사와 문화가 있는 도시 내부를 조금 더 갈고 다듬자. 아, 그렇게 하자는 거죠. 어, 그래서 이제 그러한 여러 가지 New Urbanism의 개념에 따라서 나타났던 세부적인 개념들 중에 하나가 이제 컴팩트 시티입니다. 컴팩트 시티. 즉, 확산, 확산의 개념보다는 압축해서 조금 모으고 대신 이제 층을 좀 높이겠다라는 거죠. 그렇게 함으로써 수평적인 높이를 조금 더 주고 이 확산되어 있던 거를 땡겨오는 거죠. 그러다 보면 수직적인 이동은 좀 발생이 되지만 수평적인 이동이 상당히 많이 줄어든다. 그래서 이거에 우리가 이제 그 시사점은 에너, 최근에 얘기하는 이제 에너지 절약이라든가 합리적인 개발이라든가, 아, 환경 친화적인 개발이라든가 공지가 이제 많이 생기니까요. 개발 면적이 많이 줄겠죠. 뭐 그런 것들을 지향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한번 하나씩 살펴봅시다. 자, 이거는 저에너지 소비, 맞죠? 에너지를 수평적으로 먼 거리를 하려면 자동차를 많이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에너지 소비가 많다. 그래서 그런 걸 줄이자라고 하는 개념이고, 저이동 유발, 당연히 가까운 보행 정도의 이동만을 우리가 생각을 한다라는 거죠. 저이동, 이동거리가 짧다. 그 다음에 저오염 배출, 당연히 오픈 스페이스 공간이 많아지고 수평적인 개발 면적이 줄어드니까 저오염, 오염량이 많이 배출을 줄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사 번 저밀도 건축, 이건 아니고 층고는 더 높이자라고 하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답은 사 번 저밀도 건축이 컴팩트 시티의 개념하고는 좀 거리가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다음 세 번째, 다음 중 사 단계 교통수요 추정법에 대한 설명으로 어, 틀린 것은 무엇인가? 그래서 옳지 않은 것, 잘 보셔야 됩니다. 옳지 않은 것. 자, 교통수요 추정법의 사 단계, 우리가 이제 유티피에스라고 그러는데요. 사 단계가 있죠. 첫 번째가 뭡니까? 교통 발생. 우선 생겨나야 되겠죠.
그 다음 단계가 두 번째, 그거를 배분, 교통, 트립, 배분, 나눠야 됩니다. 어, 우리, 이제, 우리 집에서 예를 들면 교통 수요가 백이 생겼는데 그것이 학교 가는 거에 얼마, 그 다음에 회사 가는 거에 얼마, 그다음에 놀이시설 가는 거에 얼마, 이런 식으로 할당을 해준다는 거죠. 그 다음 단계가 이제 세 번째, 예, 예, 수단, 수단 배분. 자, 버스를 타고 갈 건지, 철도를 타고 갈 건지, 기차를 타고 갈 건지. 그거에 의해서 마지막 단계는 이제 노선 배정. 이제 어떤 루트로 가느냐, 이죠. 교통수단이 결정이 돼야, 에, 노선이 결정이 되겠죠. 자전거라면 자전거 도로를 가야 되고, 버스라면 버스 노선이 있는 데를 가야 될 거고, 교-, 기차라면 기차 노선이 정해져 있죠. 뭐 이런 형태로 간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이제 삼 번 다시 문제로 돌아가서 이러한 사 단계 교통수요법에 대해서, 어, 설명을 한 건데 옳지 않은 것은 무엇이냐. 첫 번째, 교통수요 추정에 있어서 전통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된다. 맞죠? 예, 가장 일반적인, 예, 방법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총체적인 자료에 의존하기 때문에 통행자의 행태적인 측면은, 아, 거의 고려하지 않는다. 그렇죠. 이건 총량을 가지고 거기에 세세적인, 에, 사람들에 대한 특성은 반영하기가 어렵습니다. 총량을 가지고 접근하는 방식이죠. 그 다음에 다 계획가나 분석가의 주관이 개입될 여지가 전혀 없다는 특징이 있다. 아니죠. 이 절차상에서 어떤 식으로, 어, 교통을 배분 또 예측하고 조정할 거냐, 그 다음에 수단은 어떻게 나눌 거냐, 이걸 단순히 현재 재료뿐만이 아니고 미래도 예측을 해서 정하는 거기 때문에 계획가의 의도가 반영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노선 배정도 당연히 어떤 식으로 해야 합리적인가라고 하는 것은 계획가의 의지가 또 특성이 반영이 되는 거죠. 그래서 다번이 틀린 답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사 번 분석 결과에 대한 적정성을 검증하면서 순서적으로, 어, 추정해가는 장점이 있다. 그렇죠? 이런 단계를 밟아가면서 적합한가 안 한가. 특히 이제 노선 배정 단계 마지막 단계에서는 여러 가지 이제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실현 가능한 부분들을 찾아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삼 번 가장 옳지 않은 것은 계획가의 마인드가 적용되기 어렵다라고 하는 측면이 잘못된 것이 되겠죠. 예, 다음 예, 사 번입니다. 자, 다음 중 우리나라 국가 지아이에스, 어, 영어로는 이제 엔지아이에스, National 지아이에스라고 얘기를 하죠. 아, 그것이 이제 삼 차 산업의 기본 방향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자, 삼 차 산업과 현재 삼 차 산업까지 진행이 됐다라는 거죠. 지금 이천십일 년부터는 이제 사 차 산업이, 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엔지아이에스라고 하는 것은 이제 우리나라 국, 전, 국토를, 국토를 이제 전산화 시스템을 구축을 해서 보다 정밀하고 합리적으로 관리해 나가겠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까지 총 사, 사 차에 걸쳐서 어, 시행을 했습니다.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된 거죠. 아, 시작 연도를 보니까 이거 이제 구십오 년부터, 구십오 년부터 이천 년, 이천일 년부터 이천오 년, 이천육 년부터 이천십 년, 그리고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 예, 진행을 하도록 음, 하고 있습니다. 자, 그걸 보면 이제 당연히 초창기에는 어떤, 어떤 개념이 되냐면 기반 구축이죠. 기반 구축. 우선 아무것도 없는 상태니까 뭔가 베이스 되는, 베이스 되는 부분을 만들어야 되는 거죠. 당연히 이제 시스템도 구축을 해야 되고, 그거를 운영하기 위한 인력도 만들어야 되고, 그걸 자료에 대한 수집도 만들어고 입력을 또 시켜야 되는 거고, 또 그러한 그거 하기 위해서는 또 예산도 확보해야 되고, 또 그거 하기 위한 이제 정부 행정 조직도 갖춰야 되고, 이런 것들이 이제 기반입니다. 기반. 그래서 어떤 사업이든 최초 단계에는 기반을 구축한다라고 하는 개념이 들어가 주는 겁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이 단계로 이제 넘어가게 되면 요거를 이제 조금 정비를 하는 개념들이 보통 들어가죠. 모든 사업들이 대체로 이 반, 이 단계로 넘어가게 되면, 아, 그 일 단계에서 만들었던 재료들을 가지고 이제 어떻게 활용할 건지 활용하는 방안들을 조금 이제 정비를 하게 되고요.